자, <clears throat> 오늘 생활논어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 강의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한문을 영어 문법으로 어, 분석해서 해석을 합니다. 그러므로 영어를 대충 배웠기 때문에 에, 한문을 이해하기가 상당히 쉬워요. 그게 결국 물리가 터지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생활논어라는 것은 뭐 복잡하고 어려운 것은 그 전공한 사람한테 맡기고, 우리는 우리 실생활에 관계된 것들을 주로 이 논어를 통해서 어, 배우고자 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에, 학이 제일 편의 이 번과 삼 번을 할 예정입니다. 에, 에, 유자왈 기위냐 효제요 이호 범상자 선의니 불호범상이요 이호 장난자는 미지위안이라. 요까지 한번 해봅시다. 이 유자는 이 우리가 공자 뭐 맹자 할 때 그 자는 어떤 사람을 높여서 말할 때 유자라 자라 그럽니다. 이 유자는 원래 이름이 유약이에요. 유약. 이 노나라 사람인데 지금 산동반도 쪽입니다. 노나라. 그 유약은 원래 노나라 무관이었어요. 옛날에는 문, 무, 문관, 무관 전부 다가 무관이라도 글 공부를 했겠죠. 그래서 공자도 어, 생김새는 그 자기 아버지가 무관이었잖아요. 공자도 덩치가 크고 키가 컸잖아요. 굉장히 요새 이 미터 넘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공자와 외모가 공자가 제일 많이 닮았다 그래요. 나이는 공자보다 한 서른여섯 살인가 밑에쯤 될 거예요. 그래서 공자가 죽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유약을 스승으로 모시고자 했지만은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게 되질 못했지만은 유약을 앉혀놓고 공자한테 절하듯이 뭐 절을 해라 뭐 이렇게 했다는 기록도 있어요. 그래서 유약은 이 공자하고 상당히 외모가 닮은 사람이다. 그래서 유약이 이런 말을 했어요. 기위냐, 이 그 사람 됨이, 이때 야는 그 주격으로 보면 돼요. 이, 가, 은, 는, 이게 주격이죠. 그, 그 사람 됨이 이런 뜻이에요. 위인은 사람 됨이잖아. 이건 동사고 이건 보어죠. 그리고 그, 이건 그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그 사람 됨이, 이렇게 사람 됨, 됨, 이가 돼요. 그 사람 됨이 이게 주어가 되는 거예요. 주어.
효제, 동사가 돼요. 효성스럽고 어, 공손하다 이거예요. 효는 이 자식이 부모에 대한 상하관계죠. 효는 상하관계. 제는 좌우관계예요. 그러니까 형제간이라든가 친구간, 그게 제예요. 그러니까 상하가 어, 효성스럽고 좌우가 어, 공손하다 이거예요. 동사로 쓰였습니다. 동사입니다. 이게 주어고 동사 이런 식이죠. 그 위인자가 그 사람됨이 효성스럽고 공손하고, 이 이건 and 아니면 but라고 그랬죠. 이거는 뭘까요? 이건 and예요. 그리고 이 호범상자, 호는 타동사고 범상을, 범상이 목적이 돼요. 윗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하는 자, 그 호범상이 자를 꾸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윗사람을 범, 범하기를 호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 호가 타동사고 범상이 영어로 치면 이 부정사 비슷하게 동, 그 목적이 됐어요. 이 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이게 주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그 범상을 좋아하는 사람. 문장 구조 알겠죠? 범상을 호 좋아하는 자, 이건 형용사 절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형용사. 자는 선, 보, 동사, 드물다 종결사죠. 이 영어 문장은, 한문은 첫째는 영어식이 있어요. 영어식. 두 번째는 순 우리말식이 있어요. 여기서는 우리말식이에요. 호범상자, 이게 주어죠. 이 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드물다. 우리말식이잖아요. 우리말식. 그 고대 한문으로 올라가면 영어식과 우리말식인데 후대로 내려올수록 우리말식은 없어지고 영어식이 통일됩니다. 알겠나요? 현대 중국어는 완전히 영어식으로 통일됐죠. 그러니까 우리말식과 영어식이 같이 했다는 것은 한문이 중국인들의 것만이 아니었다는 말이에요. 한문은 내가 볼 때는 한, 중, 일 세 나라의 공통 문화유산으로 보면 됩니다. 알겠나요? 어, 사실 나는 한국어라는 신정을 갖고 있지만은 그렇게 이야기하려면 이야기 길어지니까 우선 한중일의 공통의 문화유산이다. 이 정도만 최소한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갑시다. 이 호범상자가 선의, 선 드물다, 드문 형용사죠. 그럼 보어가 되고 이게 동사, 그럼 이 형식 문장이 되죠.
그 다음에 한이 불호범상이요. 그러니까 범상을 목적이 되고 불호는 타동사가 되죠. 이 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좋아하지 않으면서, 이건 to 부정사 비슷해요. 그래서 목적, 목적이 되었어요. 목적. 불호가 타동사죠. 이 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하지 않, 않으면서 이, 이것도 and죠. 않으면서 호장난자. 이거 문장 구조 똑같아요. 장난이 자기 타동사고 난이 목적이죠. 그러니까 난을 일으키기를 좋아한다. 이게, 이게 목적, 이 목적어가 되고 이게 타동사가 되는 거예요. 이는 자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하는, 좋아하지 않으면서 and 그리고 난을 일으키기를 좋아하는 자는, 문장 구조 이해 가죠? 그런 자는 미지유야라. 이게 주어지요. 미주야. 이 미주야는 문장이 이 유가 동사로 보고 미는 그러니까 이 부정사 있지 않다 이거예요. 지는 원래 여기 이 안에 있는 거 앞으로 뺐어요. 그러니까 미, 유, 지야가 이 지를 앞으로 뺀 거예요. 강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미유지야네. 미유지야인데 미유지야인데 미지유야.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뺀 거예요. 이 지는 뭐예요? 바로 앞에 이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하지 않으면서 난을 일으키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 없었다 이거예요. 미유니까 없었죠. 그러니까 이 지는 바로 이 사람을 가리켜요. 불호범상이요. 이 호장난자가 없, 그런 자가 없었다 이거예요. 알겠나요? 군자 무본이니, 군자는 주어고 무가 타동사고 본이 근본 목적이에요. 군자는 근본을 힘쓰니, 근본을 힘쓴다. 근본을 잘 닦는다 이 말이 되겠죠. 힘쓴다는 말은. 그러니까 여기서 뭘까요? 효제죠. 이 문장 전체 의미로 보면 효제. 군자는 효와 제라는 이 근본, 상하 관계가 효고 좌우 관계가 제예요. 상하 좌우를 다 닦는 게 바로 근본이에요. 그러니까 효는 자식과 부모 관계, 상하 관계죠. 임금과 신하의 관계, 상하 관계죠. 형제, 친구는 좌우 관계죠. 이 효, 제가 바로 상하 관계와 좌우 관계, 인간의 근본이에요. 이 근본을 이 무 힘쓴다 닦는 것이 닦으니 본, 입. 본이 주어고 입이 동사예요. 근본이 서면, 이 근본이 선다 이게. 이 근본이 뭘까? 이, 이제 이 근본이죠. 효와 재 그 근본이 서면, 그러면 and죠 이거는. 도가 생한다. 이때 도는 사람이 걸어가야 할 길이에요. 뭐 유교로 말하면 인의예지가 되겠죠. 인의예지의 그런 길이 생긴다 이거예요. 인의예지가 어떻게, 어떻게 할 건가. 인의예지가 생기니 효제 야자는 기위인지 본여인저. 자, 효제 야자는, 야자라는 것은 뭐뭐라고 하는 것은, 효제라고 하는 것은 이런 뜻이에요. 뭐뭐라고 하는 것은 주어죠. 효와 제라고 하는 것은 이런 뜻이에요. 야자. 효와 제라고 한다는 것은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그것이, 그것은 바로 이거죠. 위인지 본여. 위인지 본여는 이 여는 의문을 그 내포하는 그 종결사예요. 뭐가 아닐까 뭐 이런 뜻이에요. 뭐, 뭐, 뭐라고 할까 이런 뜻. 뭐 뭐라고나 할까 뭐 이런 뜻. 그 위인지 본여는 두 가지를 해석할 수 있어요. 첫째는 인이라는 단어 한번 보세요. 사람이 둘이죠. 두 사람이죠. 그러니까 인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어, 사람 사이의 관계를 가리켜요. 알겠나요? 그게 공자는 사랑이 돼야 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그러니까 첫째는 위인을 하나로 보면 인을, 인을 하는 이 위인이 그 본을 꾸미는 거예요. 위인이 본을 꾸미는 거. 알겠나요? 이렇게 뭐. 인을 행하는 근본이 아닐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효제, 효와 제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인을 하는 근본이 아닐까 이렇게 이제 했네요. 그럼 두 번째는 뭐가 됐냐면 이 위, 위가 있고 그 다음에 인지본, 그러니까 위가 타동사가 되고 인지본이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주어죠. 그것이 인의 근본을 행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효제야라는 것이 이 인을 행하는 근본이 되느냐, 인의 근본을 행하는 것이 아닐까. 이건 조금 그 의미상 차이가 있으면 되겠나요? 인의 근본을 행한다 하면 인, 인, 인의 근본이 바로 뭐가 되뿐냐? 효와 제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러나 효와 제가 인의 근본은 인, 인, 인이 인의 일부는 될 수도 근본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의 근본을 이렇게 해석하기보다는 일 번식으로 인을 하는 근본, 인을 행하는 그 근본이 아닐까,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인을 하는 근본, 인의 여러 가지 그 중에 에, 어, 효와 제를 행하는 그 근본이 아닐까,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일 번을 해석하는 게 더 맞겠죠. 이 번 하는 것보다. 무슨 말 이해가죠? 그럼 여기서 공자가 인을 강조했는데 인은 다른 말로 하면 사랑이다 뭐 이런 말도 하죠. 그러니까 예수하고 비교를 해보면 예수는 이 모세, 모세는 뭘 강조했나요? 율법을 강조했어요. 예수는 법으로 모든 것을 하지 말고 사랑으로 모든 것을 다스리자. 세상을 다스리는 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법, 두 번째는 사랑. 근데 모세는 이 율법으로서 세상을 다스리자. 이게 구약 시대의 법이에요. 예수는 법으로 다스리는 것보다는 사랑으로 다스리는 게 낫다. 이래가지고 사랑을 들고 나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하고 모세의 큰 차이점입니다. 그랬나요? 그러니까 모세보다는 예수가 한 차원이 높은 거예요. 그게 보면. 그 공자도 뭡니까? 공자가 인을 들고 나오죠. 인이 다른 말 사랑이잖아요. 이러면서 예수하고 공자는 서로 소통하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알겠나요? 인은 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그 사랑이라고 했는데, 또 다르게 보면 인이라는 것은 이 우리가 행인하면 인은 그 뭡니까? 이거 살구, 살구 열매인가? 그게 행인이라고 그러죠. 근데 인은 씨앗을 인이라 그래요. 알겠나요? 씨앗. 씨앗은 뭐를 품고 있나요? 생명을 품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인은 사랑이라고 하기보다는 그 사랑을 일으키는 그 어떤 근원적인 힘이랄까요? 막 그렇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자는 인에 대해서 뭐 어떻다 이렇게 정의를 안 내렸어요. 알겠나요? 정의를 내리면 편할 건데 왜 정의를 내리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인이라는 단어가 가진 그 의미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정의를 내릴 수 없어요. 이는 뭐 뭐 이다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자, 예를 들면 어머니라는 말이 있다 칩시다. 어머니의 정의를 낼 수가 있습니까? 낼 수 없어요. 알겠습니까? 왜? 어머니는 의미가 너무 크기 때문에 한마디로 어머니는 누군 어떤, 어떤 사람이다라고 말 수, 할 수 없죠. 알겠나요? 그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정의 낼 수 있나요? 못 내립니다. 너무 크기 때문에. 알겠나요? 그래서 인이라는 개념도 그것이 품고 있는 의미가 너무 크기 때문에 공자도 우리 인에 대한 정의를 어, 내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논어 전반을 쭉 읽으면서 인이라는 게 계속 나와요. 인의 의미가 무언가를 각자 여러분이 가진 그 그릇의 크기대로 그걸 정의 내리고 어, 그거를 인에 대해서 자기 나름의 이 개념을 확립해야 되겠죠. 알겠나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뭐 논어도 읽어보고 어, 생각도 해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논어 이거 뭐 그때 읽을 필요 뭐 있겠어요. 다른 사람이 정리해 준 거 딱 읽어보면 끝인데, 이렇게 인처럼 정리할 수 없는 그 내용들이 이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함부로 그렇게 어떻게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오늘 요, 요만큼 하고 다음에 또 할까요? 예.